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 값은 계속 떨어지고 있죠. 자, 이러다가 뭐 0.2달러까지 가지 않겠느냐는 말도 나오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0.3달러 밑으로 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3달러를 찍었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3달러에서 0.3달러까지 밀렸으니까 90% 하락했어요. 90%. 대개 코인이 90% 하락하면 더 이상 하락하면 재단에서 막아야 돼요. 니콜라스가 막아야 됩니다. 니콜라스 지금 보트 타고 놀러 다닐 때가 아니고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니콜라스 재단에서도 좀 이렇게 뭐 발표해보고 해커톤도 해보고 좀 오픈데이터 좀 더 개방해보고 나름대로 조금 뭐 개발진이 노력하는 모습은 보여지고 있는데 우리들 눈에는 안 차죠. 그죠? 우리 눈에는 안 찬다. 하지만은 우리가 3달러를 찍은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0.3달러잖아요. 그죠? 이거 무너지면 안 됩니다. 니콜라스 그냥 맨날 이렇게 딴뜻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코인이 90% 하락하는 거는 재단에서 막아야 돼요. 더 이상 떨어지게 되면 이거 걷잡을 수 없게 되기 때문에 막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도 좀 많이 떨어지고 있죠. 비트코인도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좀 많이 좀 걱정하는 분들 많고, 이더도 마찬가지, 이더도 엄청 떨어지고 있죠. 뭐 리플도 그렇고 안 떨어진 코인이 없어요. 지금 비트가 좀 조정받고 있는 덕택에 다 떨어지고 있는데 리플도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파이코인도 잘하면 살아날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이 지금 이번 떨어지는 게 다 가짜일 수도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게 전부 다 거짓이다, 페이크다, 이런 뉴스가 있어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요. 만약에 이 페이크 뉴스가 진짜라 그러면 비트코인이 좀 떨어지고 알트코인이 떨어지고 좀 폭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좀 페이크라고 하는 게 만약에 정확하게 이게 시장들이 인식하기 시작하면 급반등하거든요. 그때쯤 되면 우리 파이코인도 90% 하락했기 때문에 가격 방어해야 됩니다. 맨날 보트 타고 놀러 다닐 때가 아니에요. 가격 방어해야 되는데 파이코인은 좀 이렇게 재단에서 좀 발표하는 게 좀 미약해요. 뭔가 획기적인 건 누구나 다 원하고 누구나 다 기다리고 있고 그런 걸 해야 돼요. 니콜라스 형님 아시겠죠? 모두가 기대하고 모두가 기대하고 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니콜라스 형님 그걸 확률이 거의 없어요. 니콜라스는 남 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차라리 이제 비트코인 강세 전환으로 바뀌면서 우리 파이코인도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가격 방어를 잘 해주길 바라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우리 파이코인 가격 방어를 잘 해주길 낫는 게 맞겠고, 거기서 운 좋게 재단에서 그동안 하나씩 하나씩 발표한 거 있잖아요. 뭐 AI 기반으로 돌아가는 거 굉장히 좋은 건데, 파이코인이 AI 기반 넣어준 거 굉장히 좋은 거고, 뭐 passkey도 뭐 등록해주고 페이코톤도 해주고, 나름 이렇게 은행 그 기업 은행도 넣어주고, 웹에도 거래소 연결도 넣어주고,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잘 못 느껴서 그렇지. 근데 우리 입장에는 아, 이거 갖고 되겠어? 이거 갖고 되겠어? 뭐 좀 더 큰 거, 좀 더 큰 거 다 알잖아요. 우리 좀 더 큰 거 뭔지. 그건 입 아파서 말하기도 싫어요. 우리가 좀 더 원하는 게 있는데 그것만 딱 한 판 해주면 팍 갈 텐데 꼭 그거 빼고 다 하는 것 같아요. 그거 빼고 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우리 파이코인도 더 떨어질까 봐 걱정하는데, 비트코인이 지금 반등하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호재 소식이 있습니다. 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야기 너무 늦게 이야기하는 이야기 먼저 해드릴게요. 그러면 자, 비트코인이 매도보다 매수세 위에 강세 신호가 보인다는 거죠. 생각보다 매도보다 매수세가 위라는 거죠. 생각보다. 뭐냐면 비트코인이 지금 최근에 가격 하락이 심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격 하락이 심하면 하고 불구하고도 중앙화 거래소의 순유출은 여전히 강세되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누가 보면 또 초보 입장에 보기엔 이 글을 읽어보면 야, 이거 좀 잘못된 거 아닌가 이러잖아요. 아닙니다. 거래소에서 중앙화 거래소 뭐 바이낸스, Bitget, 뭐 바이빗, 그 다음에 뭐죠, 맥스 이런 거래소에서 그러니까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지만 비트코인이 순유출되고 있다. 지금 비트코인 기준이니까요. 비트코인이 중앙화 거래소 순유출되고 있다. 그게 엄청 강세되고 있다. 이 소식은 뭐냐면 엄청나게 호재 소식이에요. 근데 이제 초보님 입장에 봤을 때는 야, 거래소에서 야, 비트코인이 다 유출된대 이러면 뭐 잘못 생각하고 있잖아요. 아닙니다. 순유출이라는 건 뭐냐면 거래소에 있는 것을 전부 다 개인 지갑으로 놓고 다 보관한다는 거야. 나 비트코인 죽었다 깨도 안 팔래. 나 비트코인 죽었다 깨도 안 팔래. 다 자기 개인 지갑으로 다 옮기는 거예요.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관들도 중앙거래소 안 나더라고 자기 기관들도 콜드 지갑 갖고 있습니다. 블랙록도 콜드 지갑 갖고 있고요. 콜드 지갑 좀 커서 그렇지. 무슨 뜻인지 알겠죠? 기관들도 자기 개인 지갑으로 다 옮기는 거예요.
어? 우리가 다 아는 유명한 은행들도 거래소에다가 넣어놓는 게 아니에요. 자기 콜드 지갑 거래, 그 중앙화 있잖아요. 그 매수하는 거. 그래서 콜드 옮기는 거죠. 자기 개인 지갑으로 다 옮기는 거예요. 일개 개인들도 콜드 지갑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들도 콜드 지갑을 갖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콜드 지갑으로 유출된다는 뜻은 뭐냐면 비트코인을 너무나 사랑하고 믿기 때문에 팔 생각이 전혀 없어요. 이렇게 떨어질 때 비트코인 값이 떨어지니까 잽싸게 사는 거예요. 사갖고 자기 다 개인 지갑으로 다 옮기는 거지. 올라갈 게 너무 확실하거든. 이런 게 너무 강세로 보인다는 거죠. 자, 이게 강세 보인다는 것은 지금 떨어지는 거, 아, 이거 완전 페이크다. 페이크다. 지금 다 기관들도 마찬가지, 이거 다 순유지, 거래소 있는 것을 다 개인적으로 옮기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리면 곧 올라가려고 하는 사전작업입니다. 이게 항상 중앙화 거래소에서 코인들이 순 유출되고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고 이게 확정이 되기 시작하면 이게 상승상 직전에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분명히 반전합니다. 비트코인이 반전한 보다 우리 파이코인도 반전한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최근에 이렇게 많은 물량들이 생각보다 매도 물량들이 이렇게 많았는데, 거래들이 매도 물량 많았는데 이거를 그래서 매수를 다 해가지고 거래소 있는 거 사가지고 자기 그 개인 지갑도 옮긴다는 것은 투자자들이 저점에 매수해가지고 비트코인 물량을 늘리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덧붙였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이 뜻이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 떨어지는 거 다 페이크다. 곧 상승할 수밖에 없다. 중앙화 거래소에서 개인 이렇게 옮기는 신호 나온다는 것은 정말 좋은 신호다. 우리 파이코인도 이제 더 떨어질 것도 없이 비트코인이 좀 상승할 때, 전 세계 파이코인 유저들이 지금 니콜라스가 지금 나름 업데이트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좀 좋은 방향으로 이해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좋은 방향 이해를 많이 해줘야지 상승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파이코인을 찐으로 믿는 분들은 아무리 누가 뭐래도 꿋꿋하게 그렇게 아무런 영향 없이 야, 어차피 파이코인 3년 5년 기다려야 돼 하면서 그냥 기다리고 있을 거고요. 뭐 저희들처럼 약간 뭐 이렇게 4848도 하는 유저들은 좀 걱정이 많이 되죠. 이렇게 값은 너무 걱정된 건 사실입니다. 3달러에서 0.3달러까지 떨어지면은 재단에서 가격 방어 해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니콜라스 진짜 정신 차려 가격 방어 해야 되고요. 지금도 잘하고는 있긴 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니콜라스는 한다고 하는데 값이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니콜라스 자기 딴에는 나름대로 엄청 노력하는데도 그래도 가격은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메이저 거래소 상장을 못 시키는 것에 대해서 뭔가 있다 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이제 파이코인을 맹신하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 뒤에서 파이코인을 잘못되기를 맨날 바라는 나쁜 놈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놈 입장에 봤을 때는 그러니까 거래소에 상장했냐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파이코인은 좀 거래소에 3, 4, 5, 6이 다 상장돼 있잖아요. OKX만 해도 32, 42, 비트겟만 해도 52, 62 그렇게 가고, 맥스만 해도 7, 8이에요. 그러니까 세계 그 메이저 거래소 다 상장됐는데도 1, 2에 상장 안 됐다고 이렇게 지금 꼬라 몰아먹는 것도 좀 잘못된 것 같고, 어쨌든 우리 파이코인도 비트코인이 지금 페이크 작업 돌았다는 거, 지금 떨어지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거. 우리 이제 파이코인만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알트코인도 하고 비트도 이더도 다 하지 않습니까? 그죠? 파이코인 유저라고 파이코인만 바라보면 안 됩니다. 다 볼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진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더도 보면 좋겠지만 비트코인이나 이더는 너무 비싸니까 저렴한 리플을 좀 중심적으로 공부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요점 정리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점 정리는 비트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시 페이크 작업 끝나고 올라갈 걸로 보여지고, 이더도 너무 많이 올랐지만 이게 다 기관들이 다 샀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렇게 많이 샀는데 값이 떨어뜨릴 이유가 없어요. 이더가 기관들이 엄청 많이 사갖고 올렸어요. 1500달러에서 4800달러까지 기관들이 다 올렸단 말이에요. 짧은 시간에 3개월 만에 올렸어요. 3개월 만에. 그러니까 올려놓고 얘네들이 다시 떨어뜨릴 확률이 없어요. 지그들이 샀는데, 지그들이 샀기 때문에 적어도 여기서 더 올려가지고 해서 팔든지 하지, 한참 올려놓고 이제 다 팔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더도 더 떨어질 리 없이 페이크 작업 끝나 올릴 걸로 보여지고, 그 다음 비트는 확실하게 지금 중앙에 거래소 있는 것을 개인 지갑으로 옮겨놓는 걸 봐서 비트코인 반전한다는 거. 그 다음 리플 같은 경우는 재판이 끝났는데도 아직 사람들이 그 인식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자, 리플 같은 경우는 현물 ETF가 딱 되는 순간에 좀 많이 바뀌지 않겠느냐. 블랙록에서 뭐 들어갔단다. 현물 ETF가 된다더라. 그러니까 그게 좀 더 그러니까 가시권이 올라오게 되면 리플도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마지막 우리 파이코인은 이번 반전을 해서 비트가 반전할 때 0.3달러 100을 좀 깨고 올라가줘야 된다는 거. 올라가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획기적인 그런 발표를 하지 못하더라도 우리들이 어느 정도 호응도를 대해서 어느 정도 받쳐 올리기를 바라겠지만은 그까지는 좀 힘들더라도 이번 반전을 해서 더 떨어지지만 않게 방어만 해줘도 난 좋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올려준다 치면 0.6달러 정도까지는 좀 빠르게 좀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우리 파이코인도 많은 호재 소식이 나와서 그 다음에 니콜라스가 우리가 진짜 원하는 호재 소식이 나와서 파이코인도 큰 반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